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단위 특강 Access에서 조회 및 출력 기능 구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 유형 중에 이벤트 프로시저 관련 문제를 몇 가지 보려고 합니다. 자, 소괄호 칠 번부터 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파일은 단위 특강 underbar Access 파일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판매 정보 폼이 있나 보네요. 해당 폼 머리글에 도서 상세 조회라고 하는 컨트롤, 즉 단축 컨트롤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컨트롤 이름은 씨엠디 상세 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과 같은 기능이 구현되도록 하라고 하네요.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리도록 설정을 하라고 하네요. 즉 도서 판매 정보 폼 안에 있는 해당 단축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리도록 설정하라는 내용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게 되면 디오씨엠디 개체를 이용하라고 하네요. 자, 저희가 디오씨엠디 개체를 이전 특강 자료에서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쵸? 디오씨엠디라고 적어주고요. 폼을 열기 위해서 오픈 폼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폼 이름이 나오고 보기 형식, 필터명, 조건이 나오게 되는데요. 해당 구문을 작성할 때 조건 부분만 유념해서 적어주시면 그리 어려울 거는 없는 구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까요? 자, 디오씨엠디 적어주시고요. 폼을 열기 위해서 오픈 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폼 이름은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리도록 설정하라고 하니까 도서 상세 정보라고 큰 따옴표 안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형식은 특정 보기 형식으로 열라는 이야기가 없으면 acnormal이라고 그냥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필터명은 따로 언급이 없으므로 그냥 비워주시면 되고요. 뒤에 조건 부분만 잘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해당 부분에 대한 내용이 아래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씨엠비 도서 코드라고 하는 컨트롤에 입력된 도서 코드에 해당하는 정보로만 열리도록 조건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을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까요? 자, 도서 코드라고 하는 필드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조금 이따 Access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 도서 코드 필드가 문자 데이터 형식입니다. 자, 도서 코드 필드와 씨엠비 도서 코드 컨트롤에 입력된 값이 같은 것만 가지고 오면 되는데요. 도서 코드 필드가 문자 데이터이기 때문에 씨엠비 도서 코드 컨트롤에 입력되는 값도 당연히 문자 데이터겠다. 그쵸? 자, 그러면 큰 따옴표 안에 문자 데이터를 표시하기 위해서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도서 코드라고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씨엠비 도서 코드를 문자 데이터 표현하기 위해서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해당 컨트롤명은 ampersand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ampersand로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큰 따옴표 나머지 부분을 그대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큰 따옴표 열리는 거에서 해당 부분에 큰 따옴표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큰 따옴표 닫히니까 해당 부분에서 큰 따옴표로 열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이렇게 조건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린 후에 도서 판매 정보 폼, 해당 폼은 종료를 시키라고 하네요. 자, 해당 부분을 추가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해당 문제를 풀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해당 부분을 이용하기 위해서 docmd 개체를 이용할 건데요. 자, docmd라고 적어주고요. 그리고 함수 도움말이 나오는데 해당 함수 도움말에서 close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개체든지, 즉 폼이든 보고서든 종료하기 위해서는 close를 사용해 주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개체를 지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요. 안 하게 되면 이전에 사용하던 개체를 종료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즉, 이전 구문을 보게 되면 도서 상세 정보 폼을 열었잖아요. 도서 상세 정보 폼을 열었기 때문에 따로 지정해주지 않게 되면 도서 상세 정보 폼을 연 것을 바로 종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 보게 되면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아닌 도서 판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잖아요. 해당 내용을 지정해 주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도서 판매라고 하는 폼이 있습니다. 그쵸? 해당 폼에서 특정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특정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도서 상세 정보라고 하는 폼이 열리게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docmd 개체에서 close를 사용하게 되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해당 개체를 종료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에서는 해당 폼을 열고 도서 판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지정해 주셔야 돼요. 해당 부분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해당 부분을 저희가 코드로 작성하게 되면 docmd하고 close를 하게 되면 어떤 개체를 종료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폼을 종료할 거예요. 그쵸? acform이라고 적어 주신 다음에 특정 폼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당 부분은 도움말 활용해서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한 번만 하면 그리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실 거니까요. 해당 부분을 저희가 Access를 통해서 풀이를 진행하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소괄호 칠 번 문제 바로 Access 통해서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괄호 칠 번의 이벤트 프로시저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보게 되면 도서 판매 정보 폼에서 특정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발생할 이벤트를 작성해주는 문제다. 그쵸? 자, 그래서 도서 판매 정보 폼을 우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도서 판매 정보 폼에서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해당 도서 판매 정보 폼의 레코드 원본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데이터 탭으로 들어가서 레코드 원본이 판매장부라고 하는 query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왼쪽에 있는 Access 개체에서 보게 되면 판매장부라고 하는 query가 하나 있네요. 자, 해당 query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장부 query로 들어가게 되면 도서 코드라고 하는 필드가 있습니다. 그쵸? 도서 코드라고 하는 필드가 문자 데이터란 것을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에 제시된 내용에 맞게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자, 문제에 보게 되면 도서 상세 조회 단추라고 하네요. 자, 해당 단추 컨트롤이 될 것 같고요. 해당 컨트롤 이름은 씨엠디 상세 조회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벤트 탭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단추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발생할 이벤트를 작성하기 때문에 onClick 속성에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 점점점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다. 그쵸? 점점점 버튼 눌러주시고요. 코드 작성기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자, 해당 부분에서 저희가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오씨엠디 개체를 이용하라고 하네요. 그쵸? 디오씨엠디 적어주시고요. 폼을 열라고 합니다. 오픈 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폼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폼 이름은 문제에 보게 되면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리도록 설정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폼을 어떻게 열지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acnormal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filter name은 따로 내용이 없으므로 그냥 비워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조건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창을 조금 늘린 다음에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 자, 조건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조건은 큰 따옴표 안에 적어 주시면 됩니다. 자, 도서 코드 필드를 먼저 적어 주시면 되겠다. 그쵸? 도서 코드 필드와 씨엠비 도서 코드 컨트롤에 입력된 값이 같은 정보만 열리도록 설정을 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도서 코드 필드가 문자 데이터이기 때문에 씨엠비 도서 코드에 입력될 값도 문자 데이터겠다. 그쵸? 큰 따옴표 안에 문자 데이터를 표시하기 위해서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씨엠비 도서 코드는 컨트롤 이름이다. 그쵸? 해당 컨트롤은 ampersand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 ampersand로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큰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큰 따옴표로 이렇게 나머지 부분을 묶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구문을 보게 되면 씨엠디 상세조회라고 하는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오픈 폼, 폼을 열어라. 도서 상세 정보 폼을 열라고 합니다. 그냥 폼 보기 상태로 열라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해당 조건 부분을 작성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도서 코드 필드와 씨엠비 도서 코드에 입력된 값이 같은 정보만 가져오도록 폼을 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린 후에 도서 판매 정보 폼을 종료를 하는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씨엠디 적어주시고요. 자, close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개체든지 종료하기 위해서, 즉 폼이든 보고서든 종료하기 위해서는 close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close 적어주시고요. 한 칸 띄운 다음에 어떤 거를 종료할지를 지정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해당 부분을 작성하지 않으면 현재 사용하던 개체를 종료하게 됩니다. 자, 해당 문제에서 보게 되면 도서 상세 정보 폼을 열었으므로 해당 폼을 종료하게 돼요. 그래서 종료할 폼을 지정을 해줄 건데요. acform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나서 object name, 즉 개체 이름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문제에서 보면 도서 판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잖아요. 도서 판매 정보 폼이라고 큰 따옴표 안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내용은 모두 설정을 했습니다. 자, 저희가 작성한 내용을 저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Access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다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씨엠비 도서 코드 컨트롤을 한번 볼까요? 자, 해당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해당 부분이 보면 씨엠비 도서 코드네요. 그러면 해당 도서 코드에 입력된 내용만 정보가 표시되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서 판매 정보 폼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요. 폼 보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해당 도서 상세 조회 버튼을 눌렀을 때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열려야 되고요. 그리고 해당 폼은 종료가 되어야 됩니다. 그쵸? 자, 해당 부분에 컴활 마스터를 선택하고 해당 도서 상세 조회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상세 조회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도서 상세 정보라고 하는 폼이 열렸어요. 방금 저희가 설정한 컴활 마스터라고 하는 도서명의 정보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저희가 방금 열어서 확인했던 도서 판매 정보 폼은 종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도서 상세 정보 폼이 종료가 되어 있다. 그쵸? 자, 그래서 저희가 작성했던 이벤트 프로시저가 잘 작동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괄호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구매 정보 폼에서 보고서 조회라고 하는 컨트롤이 있나 보네요. 해당 컨트롤의 이름은 씨엠디 보고서인 것 같습니다. 그쵸? 해당 보고서 단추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기능이 구현되도록 하라고 합니다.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를 인쇄 미리 보기 형태로 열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디오씨엠디 개체를 이용하라고 합니다. 자, 저희가 보고서 열 때는 오픈 리포트 사용해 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해당 부분 그리 어렵지 않으므로 한번 바로 작성 한번 해볼게요. 자, 디오씨엠디 개체를 이용하라고 하므로 디오씨엠디 적어주시고요. 보고서를 열라고 하므로 오픈 리포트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고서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입니다. 그쵸? 자, 도서 판매 현황이라고 보고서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보기 형식을 지정해 주면 되는데 인쇄 미리 보기 형태로 열라고 하므로 ArcView Preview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필터명에 대한 내용은 없으므로 그냥 비워주시면 되겠고요. 조건에 대한 내용도 없습니다. 그러면 해당 부분도 그냥 비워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뒤에 있는 쉼표는 입력을 안 해주셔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가 열린 후에 고객 구매 정보 폼은 종료를 하라고 하네요. 자, 앞서 저희가 소괄호 칠 번에서 풀었던 거랑 동일합니다. 그쵸? 자, 이번에는 고객 구매 정보라고 하는 폼이 있습니다. 해당 폼에서 특정 컨트롤을 클릭했을 때 어떤 보고서가 열리도록 설정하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해당 보고서가 열린 다음에는 고객 구매 정보 폼은 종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디오씨엠디에서 close를 사용하면 되겠는데요. close를 사용하고 아무것도 지정하지 않게 되면 현재 개체를 종료합니다. 즉, 해당 보고서를 종료하게 돼요. 하지만 문제에 보면 보고서를 연 다음에 고객 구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잖아요. 해당 내용을 잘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풀어봤으므로 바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디오씨엠디라고 적어주시고요. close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쵸? 자, 여기까지 하면 현재 개체, 즉 보고서가 종료가 될 텐데 문제에 보면 고객 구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므로 자, 어떤 걸 종료할지 개체를 정해주시면 되겠다. 그쵸? 에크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개체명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객 구매 정보 폼을 종료할 거기 때문에 고객 구매 정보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 그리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괄호 팔 번 문제 저희가 봤던 내용 바로 Access를 통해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괄호 팔 번의 이벤트 프로시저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 보게 되면 고객 구매 정보 폼에서 관련 내용을 설정하면 되겠네요. 자, 해당 폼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폼에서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 보면 보고서 조회 단추를 클릭했을 때 어떤 이벤트를 설정해 주시면 되잖아요. 자, 해당 컨트롤일 것 같은데요. 자, 해당 컨트롤 클릭하게 되면 CMD 보고서라고 하는 컨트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해당 컨트롤의 이벤트 탭, 어떤 클릭했을 때 발생할 이벤트를 설정하면 되므로 onClick 속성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점점점 버튼 눌러서 관련 내용 설정하도록 할게요. 자, 코드 작성기로 들어가 주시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서 바로 작성을 해볼게요. 자, 디오씨엠디라고 적어주시고요. 문제에 보게 되면 보고서를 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픈 리포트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처럼 함수 목록이 완성되었을 때 탭 버튼 누르면 자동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보고서 개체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입니다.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보기 형식을 지정하면 되는데 문제에 보면 인쇄 미리 보기 형태라고 하네요. AcView Preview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떤 필터나 조건에 대한 내용은 없으므로 엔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의미가 보고서를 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를 여는데 인쇄 미리 보기 형태로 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디오씨엠디 개체에서 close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까지 완성을 하게 되면 저희가 방금 열었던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가 종료가 됩니다. 하지만 문제에 보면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를 연 다음에 고객 구매 정보 폼을 종료하라고 하잖아요. 자, 에크폼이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쵸? 에크폼이라고 지정을 해주시고요. 탭 버튼 누르면 자동 완성됩니다. 그리고 폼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폼 이름이 고객 구매 정보 폼입니다. 즉 고객 구매 정 어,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고객 아, 해당 부분에 쉼표가 빠졌네요. 자, 쉼표 적어주시고요. 자, 저희가 종료하고자 하는 폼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의미는 docmd 점 close 어떤 거를 종료하라고 합니다. 에크폼, 폼을 종료할 거예요. 폼 이름은 고객 구매 정보 폼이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코드가 작성이 완료가 되었네요. 자, 이렇게 작성하셨으면 위쪽에 저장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Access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작성한 내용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고객 구매 정보 폼에서 폼 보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보고서 조회를 눌렀을 때 왼쪽의 Access 개체를 보게 되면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쵸? 해당 보고서가 인쇄 미리 보기 형태로 열리고 해당 고객 구매 정보 폼이 종료가 되는지 확인을 하면 되겠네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보고서 조회를 누르니까 도서 판매 현황 보고서가 인쇄 미리 보기로 열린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방금 저희가 작성했던 고객 구매 정보 폼은 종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작성한 내용이 잘 작동하구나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회 및 출력 기능 구현에서 디오씨엠디 개체 관련 문제를 두 번 풀어보았습니다. 해당 문제도 구독자분이 질문을 꽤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문제를 복원해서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드디어 처리 기능 구현 문제의 풀이를 할 건데요. 해당 부분이 아무래도 시험에 응시하고 질문을 제일 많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문제도 가장 많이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처리 기능 구현 문제 풀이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